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오늘 지방자치단체 장에게 속해 있던 지방의회 사무직원의 인사권을.
대구시의 인사권 독립 기념 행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권한과 책임이 강화된 독립체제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열정을 다해 주시고 성숙한 지방자치, 강한 지방의회로 새로운 미래를 함께 더 힘차게 열어갑시다. 시민에게 직접적인 혜택으로 전해질 수 있도록 더 가까이 소통하고 작은 목소리도 놓치지 않고 크게 듣겠습니다.
의정정책관의 고함, 대구광역시의회 의장, 대구광역시의회 의장.
전자에는 그 집행부를 통해서 어, 법안 개정 조례안을 올릴 수 있었는데 지금 시민이 직접적으로 발안제를 발의해서 조례를 제정할 수 있는 큰 틀이 되겠습니다. 시민들과 소통하고 또 정책 입안 고견들을 직접 의원들하고 소통하면서 논의하면 시민의 행복 지수뿐만 아니라 어려운 부분에도 함께 논의할 수 있습니다. 강한 지방의회로 새로운 미래를 함께 더 힘차게 열어갑시다. 감사합니다.